다섯 번째 유형 유제 5번입니다. 구간에 따라 정의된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언급하네요. 자, 미분 가능성을 언급하기 위해선 첫 번째 x equal a에서 연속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연속이면서 미분계수의 좌극한, 우극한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걸 일반적인 좌우극한과 조금 구분하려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오피셜한 용어는 아니에요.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가 미분계수의 좌극한, 미분계수의 우극한이라는 의미로서 좌우 미분계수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이런 값들이 존재해야지만 비로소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걸 기억해 주시고요. 계산으로 다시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했던 것들 그대로 적용을 하는데 다만 주어진 fx 함수에서 a와 b라는 이런 미지수가 존재하는 것 뿐입니다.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라고 했습니다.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그래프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면 연속이니까 두 번째 미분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겠죠. 모든 실수에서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왜? 부드럽게 변하니까요. 부드럽게 변하는 그래프예요. 앞으로 배우게 될 3차 함수가 됩니다. 1차 함수 직선 부드럽게 변하고 있습니다. 뾰족한 거 없어요. 2차 함수 커브가 있긴 하지만 부드럽게 변해가고 있는 거고요. 3차 함수 이렇게 생겼고요. 4차 함수 부드럽게들 변해갑니다. 스무스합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리함수는 분모가 다시 정확하게 분수함수. 분수함수는 분모가 0이 아닌 곳에서는 연속이에요. 분모가 0인 곳에서 불연속이다. 그럼 0이 아닌 곳에서는 연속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해당 구간에서 분모가 0이 아닌 범위에서는 연속입니다. 미분 가능합니다. X분의 1의 그래프 떠올려 보시겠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부드럽게 슥슥 그리죠. 이걸 뭐 이렇게 꺾어서 그리지는 않았죠. 부드럽게 슥 그려가는 거니까 연속인 그래프 되겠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많은 함수들이 다 미분 가능한 함수들이, 많은 함수들이 미분 가능했던 거예요. 다시 fx 함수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2차 함수 x제곱이고요. x가 1보다 작을 때는 아직은 모르는 미지수 ab로 구성이 되어 있는 1차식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각 범위에서는 2차, 1차 꼴의 다항함수이므로 해당 범위에서는 미분 가능입니다. 결국 남은 것은 x equal a에서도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냐라는 질문만 남았네요. 우리가 경계가 되는, 구간의 경계가 되는 x equal 1에서의 연속을 따지던 것처럼 미분 가능을 보는 겁니다. 말 나온 김에 연속 봐야죠. 첫 번째, limit x가 0에 대한 우극한 fx와 1이군요. 1. 1에 대한 우극한 1에 대해서 1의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x제곱이라는 함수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x제곱과 f1이라는 함수값은 양수 1로 동일합니다. 1에 대한 좌극한 구하러 가야 되겠네요. 1보다 작은 범위니까 ax 더하기 b라는 1차 꼴로 정의되고요. 이 값은 a 더하기 b가 됩니다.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라고 했으니까 미분 가능이어야 합니다. 미분 가능이어야 하니까 1번 연속이어야 하죠. 그래서 a와 b의 합은 1이 된다. 요 이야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좌우 미분계수 비교해야 되겠죠. limit x가 1에 대한 우극한 x 빼기 1분의 fx 마이너스 f1입니다. f1의 함수값은 1인 거 알았으니까 재빨리 1로 바꿔주시고요. Fx는 구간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습니다. 1의 우극한이니까 1보다 큰 범위 x제곱으로 나오겠네요. 그래서 x가 1의 우극한일 때 합차식 인수분해 결과 x 더하기 1만 남고요. 그 극한의 값은 2 되었습니다. 좌극한도 봐야죠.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f1은 마이너스 1로 모양 만들고요. fx 자리죠. Fx. 그럼 fx는 1보다 작은 범위니까 이 1차의 형태 ax 더하기 b. 근데 b의 값은 1마 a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분자 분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은 서로 소거하지요. 그럼 공통인수 a로 묶읍시다. 1 마이너스 1 때 x 빼기 1분의 공통인수 a로 묶었다. x 마이너스 1. 공통인수 x 마이너스 1 약분되니까 a가 되네요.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1에 대한 미분계수의 우극한, 좌극한 이 두 값이 서로 동일해야 된다. 따라서 a의 값이 2가 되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어야 하고요. ab의 차는 양수 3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전체 과정을 잘 살펴보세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정의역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여라. 요 질문과 똑같은 의미가 됩니다. 왜냐면은 각 정의역 구간에서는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다항함수이니까요. 그래서 미분 가능성을 보기 위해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된다. 여기서 AB 관계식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미분계수의 좌극한, 우극한 각각 구해서 연속인 것도 둘이 좌우 미분계수가 동일함을 살폈습니다. 그래야지만 최종적으로 미분 가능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유제 5-1번입니다. 함수 fx가 역시 구간에 따라 정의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x equal 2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족하는 f1, f3 각 범위에서의 함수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미분 가능이니까 당연히 첫 번째 x equal 2에서 뭐 예선 과정 연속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의 함수값과 좌극, 우극한은 동일하네요. X 플러스 a라는 우극한 값과 fx라는 함수값, f2라는 함수값은 얼마로? 네, 2 더하기 a로 동일합니다. 그럼 좌극한 limit x 2-2에 대한 좌극한은 bx제곱으로 나오겠네요. 2보다 작은 범위 좌극한 너는 계산 결과 4b라고 나왔습니다. 따라서 2 더하기 a의 값은 4b가 된다. a와 b의 관계 하나 찾아 놓으시고요. 풀이에서는 a에 4b 빼기 2 이런 걸 대입해도 될 거고 b로 정리하면 유리수 나오니까 조금은 귀찮습니다. 일단 ab에 대한 관계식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이제 연속이니까 다음 미분 가능이기 위해선 좌우 미분계수 살펴보셔야 되겠죠. X가 2에 대한 우극한 x 빼기 2분의 fx 빼기 f2. 이 f2라는 것은 함수값 2 더하기 a 나왔으니까 바꿔주시고요. 아는 건 바꿉시다. 그리고 우극한 보고 나면은 뭐 보죠? 좌극한도 봐야 되겠죠? 2 마이너스 좌극한도 볼 겁니다. 자, fx 바꿔 적어보도록 합시다. 2보다 큰 범위입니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 더하기 a로 정의가 됩니다. 마이너스 2 더하기 a니까 똑같은 a에 소거되네요. 그럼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니까 요거는 볼 거 없이 1이라는 미분계수의 우극한 값 나왔고요. 의외로 이 친구는 쉽게 끝이 났군요. 2에 대한 좌극한 봅시다. X 빼기 2분의 fx, 2보다 작은 범위에서 fx니까 bx제곱이군요. Bx제곱.
자, 이거 극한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이것 역시 나중에 1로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 순간은 함수의 극한 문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x가 2로 가니까 0분의 0꼴이어야 되겠죠. x에 2 넣었습니다. 4b 빼기 2 빼기 a니까 요거 이야기죠. 분모 0 되는 거 확실해졌고요. A에 이제 4b-2를 넣어볼까 합니다. 그래야 계산 수월해질 거라고 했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2 소거되니까 공통인수 b로 묶어버립시다. 0분의 0꼴이니까 공통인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B로 묶어내면은 요거는 0이 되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x제곱 마이너스 4라는 게 남으니까 아, 너가 합차식 인수분해 되면서 숨어있던 공통인수 x 마이너스 2가 나왔습니다. 분자분모 약분해주고요. x 2로 보내는 극한 구하면은 4b의 값이 되고 너가 4b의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미분계수의 좌극한, 미분계수의 우극한의 값과 서로 동일해야 하니까 4b는 1이니까 만족하는 a의 값은 4b가 1이다. 마이너스 1, b는 4분의 1. 이렇게 해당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fx 함수가 완성되었습니다. f1의 함수값은 x가 1보다 작은 범위 bx제곱이니까 4분의 1 곱하기 1의 제곱 4분의 1이다 얘기해 주시고요. f3은 x의 3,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 대입하겠습니다. 3 더하기 a 대신에 마이너스 1, 2, f1과 f3 각각 구했습니다. 두 번째, fx 역시 정의역 구간 나뉘어져 있고요. 1에서 미분 가능하라고 합니다. 같은 패턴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x equal 1에서의 연속부터 따지도록 하죠. 마찬가지 limit x 1에 대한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그러면은 3x제곱 마이너스 4라는 우극한과 f1이라는 함수값이 모두 1 대입했습니다. 3-4 마이너스 1로 동일합니다. 이게 우극한이고요. 좌극한은 x가 1보다 작은 범위에서만 정의된 거니까 ax 더하기 b 극한 a 더하기 b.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1 되겠네요. 두 번째, 미분 가능성. 이제 연속 예선 통과했으니까 본격적인 미분 가능성 이야기합니다. 미분계수의 좌우극한 따져야겠죠. X가 1 플러스 우극한 x-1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3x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f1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플러스 1 적어줄게요.
Limit x가 1의 우극한 x 빼기 1분의, 자, 연산하면은 3 곱하기 x제곱 빼기 3이네요. 공통인수 3 묶어내고 합차식 인수분해하고, 이제 요런 건 다들 도사급 되어 있어야죠. X에 1 넣습니다. 3 곱하기 4, 미분계수의 우극한은 12 나왔고요. 미분계수의 좌극한 구하겠습니다. X 빼기 1분의 빼기 f1은 더하기 1로 바꿔주시고요. 앞에 fx 있어야 되겠죠? 1보다 작은 범위 ax 더하기 b. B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겠습니다. 미지수는 적을수록 좋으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1 소거되네요. 그럼 남은 인수들에서 공통인수 또 보이는군요. A로 묶어주니까 x 빼기 1 약분 a의 값. 고로 미분계수의 좌우극한이 같아야지만 미분 가능해지죠. A가 12고요. B는 마이너스 13 되겠습니다. F-1이라는 함수값은 마이너스 1, 1보다 작은 범위에서 정의해야 되니까 A 12 곱하기 x-1과 더하기 b 대신에 마이너스 13, 고로 마이너스 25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이상 다섯 번째 유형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